우리의 하루 일상에서 결코 빠지지 않는 것, 바로 하루 세끼 맛있는 식사를 하는 것인데요. 식당 등에서 우리가 많이 접하는 먹거리 중 하나인 수산물. 워낙 종류가 많고 조리법에 따라 그 맛과 모습도 매우 다양한데요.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역시 신선한 원재료겠죠? 하지만 이 원재료의 원산지를 속여 불법적으로 경제적 이득을 챙기고 믿고 구매한 소비자의 믿음을 무너뜨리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불법 행위를 막기 위한 정부의 제도 마련도 필요하겠지만 소비자의 정확한 이해도 필요하겠죠? 우리의 먹거리, 수산물을 믿고 소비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 그 방법을 지금부터 소개할게요. 안심하고 맛있는 수산물을 먹기 위한 그 첫걸음, 바로 수산물 원산지 표시제인데요. 먼저 우리나라의 원산지 표시제 연혁을 알아볼까요? 우리나라 수산물 원산지 표시제는 1994년과 1995년 각각 수입과 국산 수산물에 대한 원산지 표시를 시작했고, 1996년에는 수산 가공품, 2011년에는 먹는 소금, 2012년에는 음식점 수산물, 2016년에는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2020년에는 절임류와 김치류의 소금에까지 표시 대상을 확대하는 등 수산물 원산지 표시제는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를 위해 지금껏 쭉 발전해오고 있답니다. 알수록 더 궁금해지는 원산지 표시제. 우선 원산지의 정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원산지란 물품의 국가나 지역을 의미하는 것으로 수산물이 생산 채취, 포획된 국가, 지역이나 해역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원산지 표시제도란 무엇일까요? 원산지 표시제도는 소비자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공정한 거래를 유도하기 위하여 수산물이나 그 가공품 등에 적정한 원산지 표시를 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원산지 표시제도는 왜 필요할까요? 원산지 표시제도는 생산자와 소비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공정한 거래 질서의 확립을 위하여 수산물을 수입 또는 국내 판매 시 원산지를 표시하여 판매하도록 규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산지 표시제는 적정하고 합리적인 원산지 표시를 통해 소비자는 알 권리를 보장받아 자유롭게 선택하여 먹을 수 있고 생산자는 공정하게 거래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주는 제도입니다. 왜 원산지 표시제가 중요한지 잘 아시겠죠? 그렇다면 이 원산지 표시를 누가, 그리고 어떤 품목에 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우선 생산자는 생산하고 가공하는 단계부터 출하하여 소비자가 수산물을 직접 확인하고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원산지를 표시할 의무가 있답니다. 예를 들어 백화점이나 할인마트, 전통시장 등에서 수산물, 수산 가공품을 판매할 때 원산지가 모두 표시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가령 시장에서 고등어를 판매한다고 했을 때 품목 위에 이 수산물이 어느 지역에서 생산되었는지 표시된 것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품목 위에 국산 혹은 노르웨이산 등의 표시가 바로 원산지 표시인 거죠. 그렇다면 음식점에서 수산물 원산지를 표시해야 하는 대상 품목은 뭘까요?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원산지 표시 품목은 예전부터 계속 확대, 보완되고 있는데요. 2023년 7월 1일부터 음식점 원산지 표시 대상 품목이 확대, 시행되었답니다. 넙치, 조피볼락, 참돔, 미꾸라지, 뱀장어, 낙지, 명태, 고등어, 갈치, 오징어, 꽃게, 참조기, 다랑어, 아귀, 쭈꾸미, 가리비, 우렁생이, 전복, 방어, 부세 총 20가지 대상 품목으로 확대, 시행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수산물과 수산물 가공품의 원산지 표시 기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국산 수산물은 국산이나 국내산 또는 연근 해산으로, 원양산 수산물은 원양산 또는 원양산 표시와 함께 해당 해역명으로, 수산물 가공품은 사용된 원료의 원산지, 그 외 수입 수산물 및 가공품은 해당 수입 국가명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원산지를 표시하는 방법도 각각 다른데요. 포장하여 판매하는 수산물은 포장재에 인쇄하거나 스티커 전자저울에 의한 라벨지 등으로 부착하고, 살아있는 수산물은 수족관 등의 보관시설에 원산지가 다른 동일어종이 섞이지 않도록 구획하고, 푯말 또는 안내 표지판 등으로 소비자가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표시합니다. 우리가 먹는 수많은 먹거리를 믿을 수 없다면 우리는 과연 안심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식사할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수산물을 믿고 먹을 수 있도록 수산물 원산지 표시제. 판매자는 꼭 표시하고 소비자는 꼭 확인하고 우리 모두 함께해요.